아무래도 이제 수치가 잘 나와야 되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이게 부동산 가지고 계속 경기를 진작시키는 노력을 이명박 정부 이후 집중적으로 해왔거든요.
예.
그리고 여전히 그걸 포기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마이너스 성장이 안, 나오면 안 되니까.
예, 그거가 참 좀 마약 같은 거라 우선 단기적으로 제일 효과 좋은 게 부동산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해가지고 자꾸 경기 부양하는 방식을 쓰는데 그 절대 그 하면 안 됩니다.
음.
뭐 그렇게 해가지고 잘 된 나라 없거든요.
하나도 없어요?
어, 그렇죠. 어느 나라가 부동산 그, 그 띄워가지고 장기적으로 경제 성장하고 그랬어요.
그렇죠. 부동산 띄워서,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예, 물론 이제 구조적으로 경제가 잘 돼 있는데 순간적으로 무슨 뭐 갑자기 뭐 국제 경제가 냉각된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안 좋을 때 그런 걸 쓸 수는 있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문제는 그런 기본적인 체질이 잘 돼 있는데 이 뭐야 밖에 조건이 안 좋아요 순간적으로 안 좋은 게 아니라 체질 자체가 지금 잘못돼 가지고 경제가 시들어가고 있는 건데 그런 상황에서 부동산 경기 부양해가지고 해결이 되는 게 아니죠.
음. 아하. 알겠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보니까 심각한 문제인데, 이 구조적인 문제인데, 근데 이제 좀 각도도 다르지만, 각도는 다르지만 연결되어 있는 문제 같아요.
예,
그, 최근에 이제 최순실 게이트가 터졌고, 여기서 이제 가장 경제적으로 중요하게 취급되는 사건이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하는데 국민연금이 개입을 했다.
예, 아 예, 예, 예,
정치적 이유로. 그리고 그래서 결국은 국민연금이 삼성이 원하는 대로 이제 이재용 부회장의 지배력 강화라든가 승계 문제를 해결해 줬다.
예, 예,
이렇게 이것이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냥 경제적 관점에서만 보시기에, 정치적 이슈는 빼고 경제적 관점에 보시기에 어, 이 건을 바라볼 때 중요한 포인트가 뭡니까, 교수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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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 논쟁 구도가 저는 잘못됐다고 보는데요. 이게 삼성이 지금 하는 짓이 잘못됐으니까 무조건 삼성 반대편 손을 들어주는 게 맞는 거다 이런 식으로들 생각하시는데 삼성 반대편이라는 게 지금 누구예요?
예. 네.
국제금융자본이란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만약에 이 경우에 그 제일모직 삼성물산 합병이 좌절돼가지고 삼성에 대한 외국 금융자본의 영향이 더 세졌다면 저는 그건 우리 국민 경제를 위해서 좋지 않았을 거라고 봐요.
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이게 삼성을 비롯한 우리나라 그 재벌 기업들이 지금 싸우는 거는 이게 뭐 이씨 거냐 정씨 거냐 아니면은 그 주주 거냐 이건데 저는 그 기업들이 이씨 것도 아니고 정씨 것도 아니고 그 외국 주주 것들도 아니고 국민들 거라고 보거든요.
네. 예. 어, 어떤 관점에서 그런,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옛날에 세금 내가지고 기업 보조금 주고 또 수입 규제해가지고 나쁜 물건 사서 쓰고 또 노동자들 뭐, 어, 지금도 뭐 하지만 큰 희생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만든 이런 기업들인데 그거를 지금 이씨 거냐 주주 거냐 그게 아니거든요.
음.
이게 국민 겁니다. 그래서 저는 국민연금이 이런 일에 개입을 하는 거는 맞다고 봐요.
네.
근데 개입을 하려면 이 예를 들어 이번엔 사건 같으면 이 씨네 편을 들어주는 대신에 삼성이 국민 경제에 더 많이 공헌할 수 있도록 조건을 걸었어야 합니다. 그래서 뭐 그 새 산업에 투자를 해가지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라. 뭐 삼성의 경우에는 노조 인정해라.
음. 네.
어, 산재 노동자 보상해라.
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삼성을 어떻게 국민 경제에 그 도움이 되게 할까 하는 거를 하, 그 그런 방향으로 국민연금이 조건을 내, 내걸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국민연금이라는 게 뭐예요?
음.
국민들이 그 나중에 은퇴하면 쓰려고 모아둔 돈이잖아요.
네네.
그걸 통해서 개입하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좋은 방향으로 삼성을 그 바꿔서 국민 경제를 바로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이거를 그냥 뭐 그, 어, 최순실 씨 딸 말 사주고 이런 거 해주고 그냥 끝나버렸잖아요.
음. 음. <laughs> 말사주고.
아니 이건 정말로 그 정말 그 절호의 기회를 놓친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다른 거 다 떠나서 경제의 관점에서만 보기에도 너무 아까우신 거군요, 이게. 결국 말 사주고 끝난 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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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교수님 관점은,
그러니까 훨씬 국민들이 그 국민연금을 통해 가지고 훨씬 더 많이 얻어낼 수 있었거든요.
음,
우리가 이번에 너희 편 들어줄 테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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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해가지고 어, 노동자 처우 개선하고 국민경제에 더 공헌하고 어, 지역 기업 지배구조 투명성 더 높이고 뭐 이런 식으로 조건을 다 내걸 수가 있었는데 그냥 아무 조건 없이 그냥 그래 그때 해준다.
음, 음.
알고 보니까 그 조건이라는 게 어? 최 여사 딸 말 사줘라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엄청나게 천박한 건데, 예.
예, 억장이 무너질 일이죠.
이 교수님 관점이 신선한 것이, 이제 물론 동의하시는 분들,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사안, <laughs> 네.
아, 뭐 많으시죠. 예.
이 사안을 이제 진보 진영식으로는 아무래도 선악 기준으로 보게 되는데, 그렇게 보지도 않으시고, 또 보수 진영에서는 오로지 이익의 관점에서만 보는데 그렇게 보지도 않으시고, 그래서 이제 진보 보수 진영 양쪽에서 선거 때 되면 이제 우리 편인지 알고 자꾸 부르는 거죠, 교수님을.
예. 예.
<laughs> 그런데, 네네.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예, 많이들 오해를 합니다. 예.
네.
<laughs>
그, 그래서 이제 재벌 해체 이런 구호에도 이제 바로 동의하지 않으시는 건데, 근데 이런 문제는 여전히 있습니다. 뭐냐면, 그 말씀하셨듯이 그런 재벌들이 커가는데 국민들의 희생이나 노력이 있는데 그걸 재벌들은 자기들 걸로 사유화해버렸잖아요, 완전히.
예. 예. 그렇죠. 예.
예, 국가적 혜택을 입었는데 그 혜택의 결과를 사회화해버렸단 말이죠.
예.
이, 이 정경 유착의 고리는 그러면 교수님 해법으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겁니까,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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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보기에 우리가 발을 잘못 내디딘 게 그 재벌 개혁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근데 그 개혁이라는 게 국민과 노동자를 위한 개혁이 돼야지 주주를 위한 개혁이 되면 안 되거든요.
네.
근데 현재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분들이 생각하는 재벌 개혁이라는 거는 아, 왜 이, 이 시내 뭐 오 퍼센트밖에 안 갖고 있는데 막 그 복잡한 소유구조 만들어가지고 뭐 마치 자기들이 오십 퍼센트 갖고 있는 것처럼 통제해.
네네.
이거 못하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네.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바꾸면은 결국 뭐예요? 힘을 얻는 사람들은 국, 대한민국 국민과 노동자들이 아니라 외국의 금융자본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게 잘못됐다는 거고, 그 정경유착 문제를 해, 해결하는 거는 뭐 그런 걸 이제 그 잘 해결한 뭐 예를 들어 뭐 스웨덴이나 뭐 핀란드 이런 나라들 보면 결국 뭐 필요한 거는 민주주의를 강화하고 투명성을 강화하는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예를 들어 스웨덴, 핀란드 이런 나라들은 거기 국세청 사이트에 들어가면 누가 일 년에 돈을 얼마 벌어서 소득세를 얼마 냈나, 물론 이제 자세한 내용은 안 가르쳐주지만 그런 걸 다 볼 수 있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조세가 투명하고 그다음에 정부 정책이 투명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산업 정책이 도리어 옛날처럼 이렇게 막 무슨 계획도 있고 해가지고 명확히 있고 이걸 또 국회나 국민들이 잘 감시할 수 있으면 사실 특혜를 준다는 게 힘들죠. 근데 그런 것도 없고 하니까 뭐 대통령이 어 재벌 총수 만난 다음에 아 뭐 그 면세점 한 두어 개 더 열어주지 뭐 하면은 그게 확 바뀐단 말이에요.
예, 말도 사주고, 예.
그래서 정책이 투명해야 되고 그, 그 그를 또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대통령 권한이 약화돼야 되고 국회와 국민의 힘이 강화돼야 되죠.
음. 굉장히 원론적인 말씀이신데, 사실은 그거밖에 방법이 없다는 거죠. 다른 나라 예를 봐도. 예, 예.
그럼요. 예. 뾰족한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뭐 그 정경유착을 없애자고 예를 들어 그러면 우리나라 어 뭐 예를 들어 이삼백 명 이상 고용하는 기업을 다 이삼백 명 고용하는 기업을 이하로 고용하는 기업으로 쪼개자. 그거는 뭐 <laughs> 정치적으로는 뭐 그럴듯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삼백 명 되는 기업 가지고 자동차 수출할 수 있습니까?
현실적이지도 않고, 예. 네.
그럼 그런 대기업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쓰되 그거를 통제할 수 있는 정부가 있어야 되고 그 정부가 정경유착이 안 되고 통제할 수 있도록 민주주의가 강화되고 국민들이 예를 들어 고위공직자 소환권을 갖는다던가 뭐, 어, 대통령 권한을 약화시키고 뭐 검찰에 대한 견제를 강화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힘의 균형을 바꾸면 그런 것들이 많이 해결이 되죠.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지금은 뭐 견제할 권력이 없으니까요, 실제로.
예.
그, 그 힘을 오로지 아주 소수의 권력자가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거래를 하는 거죠, 지금은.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 민주주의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결국은 거기서 그 힘이 나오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민주주의라고 하는 게 그냥 단순히 뭐 사 년에 한 번씩 국회의원 뽑고 그 사이에는 잊어먹자 이런 게 아니라 이번 우리나라 너무나 그 훌륭한 에너지를 보여줬잖아요.
음. 네.
국민들이 나가가지고 진짜, 예? 길에서 추운데 촛불 들고 해가지고 정치를 바꾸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런 것이 그 말하자면 승화가 돼가지고 제도화가 돼야지 이렇게 한번 하고 뭐 그 다음에 누구 대통령 하나 뽑으면 그 사람이 또 다시 이런 식으로 하고 그러면 안 되죠.
음. 그 촛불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교수님 관점에서 이번에도 경제적 관점에서 어, 이 민주주의가 이제 경제적 민주주의로 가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경제적 민주주의라는 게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어떤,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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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경제 민주주의 하면 그 아까 말한 그 주주 권력 강화를 통한 재벌 개혁 그게 핵심처럼 돼 있는데요.
네.
저는 복지국가 강화하고 노동권 강화가 진정한 경제 민주주의라고 생각해요. 뭐냐면은 원래 자본주의라는 거는 어, 내지는 시장주의라는 거는 일원 일표잖아요.
예, 예.
돈 많은 사람 맘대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거를 견제하자고 만든 게 민주주의입니다.
예. 음.
시민이면 아무리 돈이 없고 힘이 없어도 한 표 똑같이 재벌 총수하고 같은 한 표가 있는 게 민주주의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취지에서 본다면 진정한 경제 민주화라는 거는 복지를 강화하고 노동권을 강화해서 힘없는 사람들의 힘을 더해주고 그 사람들이 그런 걸 통해 가지고 더 자신을 갖고 그 힘 있는 사람들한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좀 더 경제학적으로 들어가서 얘기를 하자면은 우리나라 지금 복지가 잘못돼 있어가지고 일어난 얼마나 나쁜 현상들이 많습니까? 아까 그 자살률 얘기도 했지만 뭐 저출산 문제라던가 고용 불안 뭐 이런 것들이 다 복지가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핀란드, 네덜란드 이런 나라 한국만큼은 아니지만 상당히 비정규직 비율이 높아요.
네. 네.
근데 그 나라에서 비정규직 때문에 사회 문제가 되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복지국가가 잘 돼 있기 때문에 비정규직자들도 기본적으로 인간적인 생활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노동권이 제대로 돼 있기 때문에 임금 물론 정규직보다 잘 못 받고 대우를 많이 못 받지만 최소한의 대우는 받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돼야 그 진정으로 경제가 민주화되는 거지 그냥 단순히 뭐 지금 뭐 재벌들 힘 약화시키는 게 경제 민주화가 아닙니다.
음. 맞물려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재벌 힘이 워낙 강력해가지고 그런 방향으로 가는 걸 막고 있기도 하니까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바로 그래서 그거를 그 뭐야 자꾸 방해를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계속 얘기하는 게 뭐 사 대 노동개혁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게 뭐 일부는 뭐 그 좋은 것들도 있지만 대부분이 노동자들 힘 약화시켜가지고 그냥 어 힘센 사람들이 하라는 대로 하라 뭐 그런 개혁이거든요.
그렇죠. 예.
예.
개혁이 아니고 개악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진정으로 이게 그 경제 민주화가 되려면은 뭐야 복지국가가 강화되고 노동권이 강화되고 궁극적으로는 그 뭐야 삼성이니 이런 큰 회사 이사회에 노동자들이 선임한 이사도 뭐 한두 명이면은 또 그 따돌리면은 그만이니까 뭐 어? 대여섯 명 앉아 있고 그러는 게 진정한 경제 민주화입니다.
그 정치에 관심이 없으시다고 한 것 같은데, 정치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 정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듣다 보니까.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학자로서 정치에 관심이 있는 거지 제가 하는 그, 그건 아닙니다.
예.
아, 예를 들어 뭐 저 영화 평론가가 감독된다고 영화 꼭 잘 만들겠어요? 그런 거 아니거든요.
예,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laughs>
예, 아니, 물론 있겠죠. 아니, 그러니까 저는 뭐, 예를 들어 뭐, 그, 그 학자가 뭐 절대로 뭐 정치하면 안 된다 뭐 이런 건 아닌데, 제 개인의 능력을 판단할 때 저는 뭐, 예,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요. 그러면 직접은 안 하셔도 이렇게 옆에서 도와줄 만한 후보는 눈에 안 띕니까? 마지막 질문인데. 하도 선거 대선 시즌에 다가가서 제가 갑자기 드린 질문인데.
예, 아니 뭐 개인적으로 도와준다는 것보다도 제가 뭐 여기저기 뭐 글도 많이 쓰고 뭐 강연도 하고 방송 출연도 하면서 하고 싶은 얘기는 많이 했으니까요.
예.
뭐 그거를 갖다가 쓰시는 거는 뭐, 예, 그 각 후보들의 뭐 맡겨야죠.
그러면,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할 텐데, 교수님.
예, 예.
저희가 좀 자주 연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예. 시간이 맞으면, 예, 해야죠.
네.
예.
시간을 서로 맞추죠, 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캠브리지대 경제학과 장하준